하은이랑 팅글리랑. 안녕, 저는 샤라라 얼짱공주 츄.
저는 샤라랄랄라 걸크러쉬 나나.
저는 하은이.
저는 정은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바로 학용품 복불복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
와!
근데 학용품 복불복 챌린지가 뭐예요?
바로 두 개의 박스가 나올 건데요. 그럼 한쪽에는 어마하게 화려하고 예쁜 학용품이 있을 거고, 한쪽에는 심플하고 그냥 무난한 학용품이 나올 거예요. 근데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자신의 박스에 학용품이 무엇인지 살짝 봅니다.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은 그 진 사람의 표정을 자세히 보고 잘 고민을 해서 선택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표정 관리를 좀 잘해야 되겠네요.
아, 어려워.
아, 그럼 그 전에 저희가 실제로 쓰는 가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진짜 실제로 쓰고 있고요. 이 가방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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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요. 착용감도 되게 좋고 주머니들이 많아요. 아주 잘 쓰고 있는 저의 가방입니다.
저도 지금 쓰고 있는 가방인데요. 뭐 안에는 진짜로 이렇게 동굴같이 공간이 되게 많아서 뭐를 깊숙이 되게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좋고 앞주머니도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잠깐 시작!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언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
표정 관리를 잘하면 돼.
자, 그럼 복불복 주세요!
아, 진짜 감 잡을 수가 없어.
뭐예요? 그럼 언니가 언니 걸.
아, 일단 이 앞에 거 볼게요. 약간 뒤돌아 있고 됐어.
<laughs> 아, 뭐지?
자, 오! 그거 할 거예요?
네.
둘, 셋. 아! <laughs> 아! 저는 일단 이 아주 삥꾸삥꾸한 필통 케이스가 들어가 있고 두뇌 풀가동하는 그런 귀여운 어피치 노트가 들어가 있고요.
아니, 왜 나는 이거는 왜?
이 엘프 파일이 있습니다. 아!
저 이거 왜 준 거예요? 뭐, 왜, 왜 줬어요, 이거? 이게 뭘 봐서 파우치냐고요. 봐봐요. 이, 이것도 왜 들어가 있어, 이거는. 이것도 뭐야? 이게 뭐예요? 어, 쓰레기 이거 왜 넣어? 에이, 이런 거! 와, 진짜 이런 거는 색 봐요, 색. 아, 이런 색깔이 있어서 가정통신문 오면은 엄마가 이게 가정통신문 학교에서 줬나 안 줬나 몰라요. 저 여러 장 있죠? 거기다 투명이죠? 엄마가 제대로 확인할 수 있죠? 크, 나야, 역시. 야, 이거 보소? 야, 스케일 보소? 야, 이거 디자인 예뻐서 뭐해? 공부를 잘해야지. 봐봐, 이렇게 딱 줄도 있고, 어? 잘 펴지는 노트. 아, 이런 거죠, 여러분. 역시 공부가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든든해! 든든해! 든든해!
와!
캐릭터 네.
아이고.
어쨌든 그럼 다음 복불복
자, 그럼 그 다음 복불복 주세요. 와!
아,
이제 제가 볼 차례입니다. 자,
됐어? 됐어?
응.
바꿀게요.
네?
바꿀게요.
진짜죠?
네, 제가 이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진짜! 아니.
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맞췄냐면 하은이가 숨길 수 없는 그 미소가 있었어.
아니.
약간 이래가지고 저는 일단 여기에 있는 부대타마 이 삼색 볼펜 이렇게 예쁜 미키 마우스. 아, 이것도 이게 질렸다 싶으면 이제 이거 가고, 근데 또 이게 질렸다 싶으면 이제 이걸로 가는 거죠. 이 마이크? 마이크인가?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짠! 도라에몽 메모지입니다. 이런 것도 왠지 막 이쁘게 글씨 써가지고 딱 보면 왠지 막 미소가 절로 나오잖아요. 비주얼
아, 비주얼이 뭐가 중요해, 여러분. 아유, 볼펜은 뭐 있겠어요. 연필 쓰면 되지. 볼펜 뭐하러 써. 이거 형광펜, 어? 색칠할 때도 쓸 수 있고, 채점할 때도 쓸 수 있고, 중요한 거 찾을 때도 밑줄 그어서 쓸 수 있고. 메모지 이게 뭐야. 아, 진짜.
얼마나 이쁩니까?
이렇게 넓고 안 보여요?
어, 이렇게
야. 그리고 언니 양보다 내 양이 더 많은 거 알아요? 무엇을 자랑하려고 학교에 갑니까? 공부하러 가지.
자기 만족, 자기 만족, 자기 만족.
모범생, 모범생. 자기 만족은 집에서 하세요. 아, 이번엔 내가 이겼네.
어, 싫어. 가지고 내가 이겼지.
이겼다. 예. 다음 복불복 주세요.
아, 이제 제 정가요?
아, 진짜 어떡해.
아,
됐어? 여보세요?
됐어.
어, 뭐야, 언니 왜 그래?
다음 그걸로 갈 거예요? 안 바꿔?
어, 어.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라이 때리쳐!
야!
공부가자! 아! 아! 일단 가위. 음, 아무리 디자인은 없어도 잘 잘려요.
<laughs>
이 용량이 쬐끄만 해서 되겠습니까? 네? 이거는 이제 색연필 깎는 거고, 이거는 이제 연필 깎는 거예요. 어, 되게 좋은데? 완전.
그래도 모범생이 제 컨셉이니까 요런 귀여우면서도 모범생처럼 잘 해야죠. 어, 그래서 전 돼지예요.
그쵸?
좋겠죠?
저는, <laughs> 저는 약간, 아, 야, 헬로키티 이거 날 잘 안 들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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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로키티, 헬로키티.
어, 얼마나 날 들어.
어? 다음 복불복 주세요. 와!
아, 예.
이제 제가 볼 차례죠. 뒤로 들으세요.
아, 이거 아니구나. 보자마자. 됐어요?
네.
이걸로 갈게요.
사, 삼, 네.
이걸로 할게요.
Yes. 하나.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 나 솔직히 이건 줄 알았는데. 짜잔! 유니콘 <laughs> 연필.
아니, 뭐야.
어, 유니콘 연필. 그 다음에 대망의
저는 다 왜 이렇게 쓸데없이 왜 이렇게 길어?
짠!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한 아주 예쁜 쨍한 보라 색깔의 노트가 나왔습니다. 오, 완전 약간 유니콘, 약간 그런 파스텔 톤을 연상케 하는 하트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런 건 솔직히 선생님 선물 줘야 되지 않나요? 괜찮아요. 저는 수학을 잘할 수 있어요, 이걸로.
아, 좀 날카로운 것 같...
아, 자, 이거 너무 짧잖아요.
이거요? 이게 삼십 센티미터인데? <laughs> 자, 그럼 다음 복불복 주세요.
싫어요.
자, 괜찮아.
아, 이제 저는 이길 기미가 안 보입니다.
아, 괜찮아요. 자, 뒤돌아 주시고.
여기가 동굴 같아요. 됐습니까?
됐어요.
저는 바꾸겠습니다.
바꿔요?
네.
진짜?
네.
진짜로?
네. 하나, 둘, 셋.
따라라라라. 어, 잠깐만.
<laughs> 뭐야? 뭐가 좋은 거지?
약간 저는 약간 컬러풀한, 이게 컬러풀한 이런 컨셉 참 귀엽게 생겼네요, 얘가.
자, 같이 보기 종류가 나왔고, 이번엔 뭐 언니께 그닥 부럽진 않네요. 뭐 다 막상 막하요, 맞죠? <laughs>
눈을 비비고 봐도. <laughs> 자, 그러면 복불복 주세요.
자, 그럼 다음 복불복 예!
오, 아, 그쵸.
이제 제가 볼 차례죠. 뒤로 들으십시오.
아, 진짜.
볼게요. 됐습니다.
이거 갈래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나이스, 나이스! 키티. 아, 저는 왜 이렇게 키티가 잘 걸릴까요? 저 키티가 왜 이렇게 잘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오, 엄청 예쁘다.
이거 누가 쓰던 건데?
혹시 쓰던 거. <laughs>
<laughs> 먼지가 참 많네요.
어, 먼지가 좀 많네요, 여러분.
<laughs>
<laughs> 어머, 먼지가 날라다녀.
저는 아주 새거, 아직 뜯지도 않은 새거. 야, 여기 손 투명 반짝거리는 거 보이십니까? 키티. 야, 학교에서 이거 인싸 될 법하는 그런 쓰레받기.
전 아싸.
<laughs> 네, 그럼 다음 복불복
네, 주세요.
우! 이제 언니가 볼 차례예요.
저, 저는 이제 빨리빨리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됐어요? 네?
네.
아, 뭐야, 뭔데 그러지 마. 저는 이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짠!
짠! 일단은 이거 헬로키티 노트인데 이제 도라에몽이 있다면 도라미가 있죠, 여러분들. 둘이 이거. 아무튼 이것도 엄청 이쁜 이렇게 어, 나름 양도 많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
어, 잠깐만.
<laughs> 언니, 막 쓰는
막 쓰는 노트. <laughs>
저한테 왜 그래요? 아, 설마 아내가 회색은 아니겠...
말 그대로 막 쓰는 노트. <laughs> 아.
요건 선생님한테 선물 줘야겠네요. 아, 그리고 제 필통 모기장인데. <laughs> 저랑 같이 쓰고 하룻밤 자면 모기한테.
이
여름에 전 모기장 필통까지 <laughs> 대단합니다. 막
아.
됐다.
지금 나 너무 뚱뚱해요. 나만 그런 건가요, 여러분들?
아니요, 제가 더 뚱뚱해요.
지금.
보실래요? 자, 그럼 다음 복불복 주세요.
자, 그럼 다음 복불복.
오, 이제 제가 볼 차례죠?
아, 뒤에. 아, 다 나와.
이걸
됐어요?
네? <laughs> 너무 이게 이상해서 너무 웃음이 나.
아, 너무. 음.
오, 사, 삼,
저는, 저는, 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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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거 했다 이거 하면 어떡해.
아, 그래, 이거, 이거 갈게요, 이거.
네. 하나, 둘, 셋. 역시 method 연기였어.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진짜.
고독하게. 어! 여러분들, 이렇게 쬐끔하면 뭐 이렇게. 미안해. <laughs> 이렇게. 다 언제 어디서든지 다, 다 카리스마 넘쳐 보이잖아요.
언니, 근데 지금 입이 고장나서 못 쓸 것 같은데. 두 개가 떨어져서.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있죠? 이거 큰 아인 지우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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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지우개가 나왔는데, 막 이런 무난한 거, 왜 막 모, 땡이라는 그런 지우개도 엄청 잘 지워지잖아요.
<laughs>
잘 지워지는 거. 잘 지워지는 거.
네, 저는 <clears throat> 바나나, 바나나 지우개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야, 네 개. 네 개나 있어요, 무려. <clears throat> 저는 딱 쓸 때만 쓸 수 있는 작은 연필 모양의 센스 있는. 아, 이번 좀 만족스럽네요.
아.
method 연기였어요. <laughs> 네, 자, 그럼 그 다음 주세요.
자, 그럼 다음 복불복 주세요. 근심 걱정.
언니가 볼 차례죠?
늘어주세요.
됐어요? 네?
네.
저는 당연히 바꿔야죠.
일! 땡! 오케이. 둘, 셋.
하나, 둘, 셋.
따라라라. 짠!
자, 일단 저는 어, 보기만 해도 달달구리하니 웨하스 같은 수첩이에요, 여러분들.
뭐야?
수첩? 수첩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깨알 같은 디테일, 디테일.
난 뭐냐?
어, 우와, 우와.
헐. 아, 이거 진짜 갖고 싶다, 이거.
이 여러분들 여기도 이렇게 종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야, 이거 진짜 특템인데, 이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진짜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립스틱 볼펜입니다. 핑크색. 그 다음에
아.
여러분들 전설의 세일러문 아시나요? <laughs> 이 세일러문의 이 마스킹 테이프, 아주 이쁜 알록달록한 디자인 테이프가 있습니다. 기침이 나온다.
아, 왜 이렇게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색깔 다른 거 아님. 똑같은 거. <laughs> 네 개. <clears throat> 이것도 심지어 색깔 다른 거 아님. 똑같은 거. 네 개.
팔 봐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저는 나무 냄새, 종이 냄새,
지금
소시지 냄새 나고요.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경찰 막 그런 분들이 막 말하면서 막 뭐라고요? 네.
<laughs> 이런 노트 있습니다. 네.
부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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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지.
괜찮아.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괜찮아요. 그 다음 복불복 주세요.
주세요. 우, 여러분들 이제 마, 지, 마
지, 마.
됐어요?
네.
바꿀래요. 이거 이렇게 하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러분들, 여기는 어디?
와.
팅글리.
여기는 어디 이게 뭐.
여러분, 우와, 여러분들 이렇게 얼짱공주 추가 있는 <laughs> 이렇게 아주 예쁜 이 블링 블링한 핑크 색깔 노트고요.
<laughs>
나나야, 너 나왔어. <laughs> 우와, 나 나왔다. 나나가 그려져 있는 이런 파랑파랑한 시원한 느낌을 주고, 그 얼굴이 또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있는, 이렇게 또 있는 팅글리 수첩. 사차원왕의 체리가 빠졌죠? 체리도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이렇게 디자인도 정말 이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빠진 애가 누구죠? 코코죠. <laughs> 자, 이렇게 코코도 아주 되게 귀염귀염하게 똑같은 이런 디자인으로 있고 조합해서 봤습니다. 총조합입니다. 자, 다 있어요, 우리 팅글리 요정들. 자, 이것도 안에 이렇게 아주 이쁘게 블링 블링 시원한 느낌으로 있습니다. 자, 어, 이거는 어, 한문.
아, 이게 우유. 아니, 어, 민망해라.
<laughs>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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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난형난제 우열을 구분하는 견물생심. 저는 한자 일도 모르는데 이런 거를 이제 아이고.
한자. 전 귀염귀염한 팅글리.
이것도 넣을게요.
하, 전
이야, 이 들어갈 자리가 있나요? 혹시 거기는?
네. 야, 언니 거 너무 좋은데요?
짠! <laughs> 여러분들 못 들겠어요. 너무 많아요. 근데 또 이게 용케 들어와 자랑스러워 내 가방.
아유, 진짜 말문이 안 나오네요. 여기 일부러 종이 <laughs> 숨겨놨습니다.
<laughs> 아, 나 까먹었다.
<laughs> 보지 마시고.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
와!
우! 짜잔! 야, 뭐가, 와, 진짜 이쁘네.
네, 이쁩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학용품 복불복 챌린지를 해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로 다시 만나요.
재밌는 안녕! 팅글팅글! 야, 근데 몇 시인 줄 알아?
학교 늦었어.
학교 가야 돼.
어휴. 여러분, 다음에 봐요.
<laughs> 안녕!
어우, 늦었어. 어, 선생님. 나나야, 우리도 학교 가자.
맞아, 빨리 가자!
팅글팅글.